안녕하세요, 유창길 원장입니다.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양약을 복용하면서 동시에 한약을 복용하고 식이요법을 하면서 스테로이드를 점점 복용 간격을 늘려가면서 스테로이드를 줄여가고 그러면서 몸 상태는 점점 좋아지는, 양약과 한약을 병행하면서 몸이 점점 좋아지고 양약을 줄여가는 환자분의 기록입니다. 이분의 특징 중 하나는 아침에 관절 풀기를 해준다는 거, 이게 굉장히 도움되죠. 조조강직 푸는데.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의 태극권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이미 의학적 논문 근거들이, 연구들이 발표되고 있죠. 걷기 또한 류마티스 관절염이 할 수 있는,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을 때 할 수 있는 가장 부담 없는 가벼운 운동이 되겠습니다. 이 세 가지 운동은 류마티스 관절염에 굉장히 도움되는 필요한 필수적인 운동 중에 손을 꼽을 수 있는 것들이라고 할 수 있고요. 큰 통증 없이 하루를 잘 보냈습니다. 하루하루 통증이 줄어들고 무뎌지는 것 같습니다. 이대로만 진정되면 좋겠네요. 라고.